미국의 CCM 가수이자 작가인 마이클 카드라는 분이 쓰신 이 깨어지기 쉬운 반석이라는 책이 있어요. 성경에 나오는 베드로의 일생, 베드로의 여정을 따라가는 그런 책인데요. 이 책에서 저자가 베드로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독특한 그런 인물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얘기를 하냐면, 베드로는 가톨릭과 개신교에서 모두 잊혀진 존재이다, 그런 얘기를 해요. 가톨릭과 개신교에서 베드로가 다 잊혀진 존재라니, 이게 무슨 의미일까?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가톨릭에서는 베드로가 일대 교황이잖아요. 뭐 지금도 교황이 얼마나 추앙을 받습니까? 그죠? 근데 일대 교황이니까 그야말로 뭐 예수님의 버금가는 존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 제자로서의 베드로의 모습보다는 그 존경받고 추앙받는 가톨릭의 위대한 일대 교황, 그 모습으로의 베드로에 더 집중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톨릭에서 베드로는 잊혀진 존재다. 말하자면 그 인간 본연으로서의 베드로 모습보다는 그렇게 직책만 남아있는 모습이라는 거죠. 반면에 우리 기독교 개신교에서는 가톨릭에서 워낙 뭐 일대 교황으로 베드로 이렇게 추앙을 받다 보니까 좀 상대적으로 거리를 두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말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여러분 신약의 바울의 서신들 얼마나 많이 읽고 또 많이 강조를 합니까? 그죠? 근데 그에 비해서 베드로의 가르침인 베드로 전후서는 상대적으로 관심이 좀 덜하다라는 겁니다. 듣고 보니까 이분의 이야기가 좀 일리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 신약 성경의 베드로라는 이름이요, 이백 번 이상 등장할 만큼 베드로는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지요. 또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예수님의 수제자 그러면 우리가 누구를 떠올립니까? 베드로를 떠올리잖아요. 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교회의 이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초대교회가 세워질 때 그 과정 가운데서도 베드로는 아주 핵심적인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을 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베드로만큼 드라마틱한 인생을 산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누구보다 열정을 다해 그렇게 헌신을 하고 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정말 역사적인 위대한 신앙 고백을 남겨서 예수님에게도 정말 극찬을 받기도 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 잡혀가시던 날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기까지 했던, 그야말로 온탕과 냉탕을 오갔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자주 흔들리고 넘어지는 그런 모습이 마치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왠지 마음이 짠해지고 정말 미워할 수만은 없는 그런 제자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우리 이 팔월 달에는 베드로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지난번에 누가복음 오 장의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 나누었죠. 베드로의 그 빈 그물에 대한 말씀, 그리고 오늘 이어서 요한복음 일 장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베드로와 예수님의 역사적인 첫 만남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번 봤던 누가복음 오 장보다 시간적으로 더 앞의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지요. 안영미라는 개그우먼이 있어요. 제가 언젠가 방송에서 이분의 그 결혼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이분이 라디오 방송의 디제이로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을 때 그 청취자들에게 이제 메시지가 많이 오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한 청취자, 팬인 것 같은데 아마도 한 청취자가 어떤 메시지를 보냈냐면, 안영미 씨 나하고 소개팅 한번 안 해보실래요? 아, 이런 메시지가 왔다는 겁니다. 시덥잖은 얘기죠, 그죠? 연예인들이 뭐 그런 메시지 얼마나 많이 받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냥 뭐 쓸데없는 거구나 넘어갈 수도 있는데 왠지 이 안영미 씨가 눈길이 가더래요. 그리고 그 뭐 그 뒤에 뭐 또 이런저런 얘기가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찬찬히 그분의 메시지를 읽어보니까 사람이 괜찮은 사람같이 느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볍게 한번 만나볼까? 그냥 이런 가벼운 생각으로 소개팅을 했대요. 셀프 소개팅이죠. 누가 소개시켜준 게 아니라 스스로가 그렇게 소개팅을 한 거죠. 근데 그 한 번의 만남이요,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결혼까지 이어졌다는 겁니다. 영화 같은 이야기죠, 그죠? 한 번의 만남이 정말 일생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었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 베드로도 바로 그렇습니다. 예수님과의 오늘 이 베드로의 이 만남이 베드로의 인생에 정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거든요. 그것은 바로 오늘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셨던 의미심장한 그 말씀 때문이에요. 자, 오늘 우리 사십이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이 절 시작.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자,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자마자 대뜸 하시는 말씀이 네가 지금은 시몬이지만 장차 게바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 게바라는 것은 아람어로 반석이라는 뜻이에요.
그 당시에 이 중동 지역에서 일반적으로 쓰는, 쓰는 말이 아람어였거든요. 근데 이 성경이 쓰여져 있는 원어가 헬라어인데, 헬라어는 그때 당시 좀 배운 사람의 언어입니다. 좀 학식 있고 약간 고급진 그런 언어인데, 이 게바라는 말, 반석이라는 말을 성경의 언어인 헬라어로 하면 베드로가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아는. 그러니까 여러분, 원래 베드로의 이름은 베드로가 아니죠. 시몬이죠, 시몬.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이 주신 새로운 이름입니다. 네가 지금은 하루하루 고기 잡아서 먹고 살기 빠듯한 그런 인생이지만 장차 단단한 반석과 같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인생이 될 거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그렇게 쓰시겠다는 위대한 계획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베드로의 일생을 뭐 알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오늘 이 요한복음 일 장의 시점에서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예요. 이 요한복음 일 장 현재의 관점에서 베드로를 보면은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베드로는 굉장히 결함이 많은 사람이거든요. 성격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얼마나 미성숙한 다혈질인지 실속도 없으면서 또 나서기는 너무 좋아하고, 근데 신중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충동적인 성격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 밤에 예수님이 제자들 모아놓고 최후의 만찬하시면서 내가 오늘 밤에 팔려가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 얘기를 해주실 때 베드로가 뭐라 그랬습니까? 깊이 생각도 안 해보고 충동적으로 그냥 주님, 다 주님을 버려도요, 나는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큰 소리를 쳤거든요. 여러분, 절대로 뭐 이런 말 쓰는 사람치고 별로 믿을 만한 사람 사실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그 말에 무게감을 가지는 사람 같으면은 자기가 내뱉은 말을 지키기 위해서 뭔가 대비를 한다든지 준비를 한다든지 그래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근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 기도하시면서 너희도 좀 기도 좀 해라 그랬더니 잠이나 자고, 그러니까 별로 뭐 깊은 생각이라는 게 없는 사람이에요. 또 베드로는요, 제대로 배우지도 못한 사람 같아요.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을 보니까 사람들이 베드로를 가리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그러니까 베드로가 막 능력 있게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고 하니까 주위에 베드로를 좀 아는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는 겁니다. 저 무식한 배우지도 못한 베드로가 어떻게 저렇게 말을 잘할까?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이 얕잡아보고 무시할 만큼 배운 게 많지 않은, 속된 말로 가방끈이 짧은 사람이죠. 배운 거라고는 그저 고기 잡는 그거 하나 가지고 생계나 연명하는 사람이지, 인생을 왜 사는지, 앞으로 미래에 어떤 계획이 있는지 뭐 별 그런 생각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그렇게 현재 기준으로 볼 때는 평범 아니라 그 이하라고밖에 알 수 없는 베드로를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엄청난 동역자로 부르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의 축복이요, 바로 이런 거예요. 우리는 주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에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여러분 어떤 것들입니까? 뭐 예수 믿고 사업이 대박이 난다든지, 하다못해 뭐 로또 복권이라도 산데 당첨이 된다든지, 하여간 돈 좀 벌어서 부자가 되고 싶다, 예수 믿고. 뭐 꼭 부자가 아니더라도 최소한 뭐예요? 지금보다 잘 살고 싶다. 공부 머리 없는 우리 아이지만은 찍는 것마다 다 맞아가지고 뭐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가고 하는 일마다 잘 풀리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바라는 건 뭐 주로 이런 것들이거든요. 물론 뭐 그런 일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여러분 예수님이 본질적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복은요, 그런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우리가 얻게 되는 가장 큰 선물, 가장 큰 복이 뭐냐 하면, 하루하루 목적도 없이 무의미하게 살아가던 인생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별것 아닌 사소한 것에서도 소중한 의미를 발견하게 되고 삶의 보람을 느끼게 되고 꿈을 꾸고 가슴이 뛰게 되는, 여러분 이게 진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는 축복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예수 믿은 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났는데 여전히 내 삶에는 아무런 의욕이 없고 의미가 없다면은, 그래서 내가 뭐 나이가 몇인데 뭐 대충 이렇게 사는 거지 뭐, 여러분 이런 식으로 사는 것은요, 예수 믿는 사람의 제대로 된 삶의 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뇌세포가요, 한 백이십억 개에서 백오십억 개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뭐 누가 그걸 셌는지 모르지만 하여간 그렇답니다. 근데 그 백이십억 개에서 백오십억 개 되는 수많은 뇌세포 가운데 이제 저나 여러분 같이 평범한 사람들은요, 그 중에 한 오 퍼센트 내지 육 퍼센트밖에 일생 동안 사용을 안 한대요. 근데 우리가 아는 뭐 아인슈타인 같은 그런 탁월한 사람 한 십 퍼센트 정도 쓰니까 뭐 천재 소리 듣는다 그러거든요. 뭐 이게 정확히 맞는 얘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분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뭐냐? 누구나 할 것 없이 우리 안에는 이 구십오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의 가능성이 잠재되어 있는 게, 이게 하나님이 피조물로 만드신 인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여러분 안에 잠재되어 있는 나도 모르는 그 가능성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끄집어내지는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요, 정말 그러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내 삶에도 이런 놀라운 변화와 성숙을 원하신다면 여러분 마음에 반드시 붙드셔야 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나도 변할 수 있다는 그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뿌리 깊게 내려있는 고정관념이 뭐냐 하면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내가 나를 변하지 않는다고 단정을 지어버리면 주님도 우리 속에 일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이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나 같은 인생도 변할 수 있다. 여러분, 그 확신을 가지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베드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상징적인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우리는 시몬이라는 이름과 주님이 붙여주신 베드로라는 이 이름, 이 두 개의 이름을 동시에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원래 우리는 다 시몬과 같은 존재였어요. 하루하루 그저 의미 없이 그렇게 살던 인생이에요. 그랬던 우리를 주님이 만나주시고 베드로라는 새 이름으로 불러주셨어요. 너는 나의 사랑받는 아들이다, 딸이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다. 그래서 시몬이라는 이 이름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 우리의 옛 모습, 옛 자아를 상징하는 것이라면 베드로라는 이름은요, 주님을 만난 후에 이제 새로운 자아를 의미하는 이름이에요. 근데 여러분, 재미있는 것은요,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자마자 네가 지금은 시몬이지만 장차 게바가 될 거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하지만 성경을 자세히 보면요, 그 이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까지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이렇게 부른 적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요, 시몬아 이렇게 부르세요. 특히 이 베드로가 막 실수하고 덤벙거리다가 잘못을 저지르고 이럴 때는 어김없이요, 시몬아, 예수님 이렇게 책망하셨거든요. 베드로라고 이름을 바꿨으면 그 바꾼 이름으로 불러줘야 되는데 한 번도 주님은 그 이름을 바꾼 걸 사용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부르지도 않을 거면 뭐 하려고 베드로라는 이름 또 주신 거냐 이거지요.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베드로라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셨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내 모습을 보면 솔직히 베드로 쪽이 아니라 여전히 시몬 쪽에 더 가까운 것이 사실이에요.
날마다 실수하고 수시로 믿음이 흔들리고 넘어지고, 그건 뭐 직분 받고 나서도 마찬가지예요. 목사가 되나 장로가 되나 권사 집사가 되나 여전히 시몬의 모습에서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요. 수시로 꾸지람 듣고 책망받을 수밖에 없는 시몬의 자리에 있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주님이 왜 앞당겨 가지고 베드로라는 이름을 불러주셨겠냐는 거예요. 오늘도 내가 미숙해서 실수했지만 여전히 시몬의 자리에 그래서 나는 있지만, 그러나 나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겠다. 언젠가 나는 베드로가 될 거다. 언젠가 나는 반석과 같은 사람이 될 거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나도 변할 수 있다. 성장할 수 있다. 그런 믿음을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신다는 겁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이미 내 속에 착한 일, 시몬으로 살던 별 볼 일 없는 나를 베드로로 불러주시는 주님의 그 착한 일, 그래서 나를 예수님 닮은 거룩한 존재로 다듬어가는 그 일을 주님이 이미 착수하셨다는 겁니다. 착수하셨을 뿐만 아니라 계속 주님이 열심을 다해 그 일을 해나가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그게 이루어지냐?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여러분, 언젠가 주님의 때에 주님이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 복음서를 보면요, 예수님 살아계실 때 베드로는요 절대 반석 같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반석이란 이름이 어울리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여전히 실수하고 여전히 좌충우돌하고, 아니 반석이 아니라 오히려 깨어지기 쉬운 돌멩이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주님은 그 돌멩이 같은 시몬을 마침내 반석으로, 베드로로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부활하고 승천하시고 나서 사도행전을 여러분 읽어보면 그 사도행전에 나오는 베드로는요, 복음서에 나왔던 베드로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 보게 되거든요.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초대교회 베드로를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초대교회의 기둥 같은 지도자 세 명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을 말합니다.
야고보는 여러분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죠. 야고보서를 썼던, 순교했던 그 순교자 사도 야고보를 말하는 거거든요. 요한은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제자, 요한복음과 요한서신을 썼던 사도 요한입니다. 근데 그 위대한 야고보와 요한, 그 중간에, 그 한가운데에 게바, 베드로가 있는 거예요. 그야말로 반석 같은 존재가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시몬 웨일이라는 유대인 저술가는 이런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기대감을 가지고 인내하며 기다린 것이 영적 삶의 기초이다. 한 번 더 여러분, 기대감을 가지고 인내하며 기다린 것이 영적 삶의 기초이다. 여러분, 우리가요 영적으로 뭐 성숙한다는 게, 우리의 믿음이 자란다는 게 뭐 다른 게 아니에요. 뭐 대단한 게 아니에요. 오늘 주님의 이 관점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기다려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에게만이 아니라 나 자신을 그렇게 기대하며 기다려주는 거예요. 우린 여러분 솔직히 자라면서 사회생활하면서 그런 대접을 많이 못 받아봤거든요. 늘 무시당하고 네가 할 줄 아는 게 뭐냐, 뭔가 결심해도 아, 네가 하는 거 작심삼일이지. 늘 우리는 스스로에게도 다른 사람에게도 이런 생각들을 가졌거든요. 그러나 지금은 내가 나를 봐도 미숙하기 그지없지만 그렇다고 뭐 예수 믿어봐야 별거 있냐, 이대로 살다 그냥 죽지, 여러분 그게 아니라 오늘 베드로를 향해 네가 지금은 시몬이지만 장차 게바가 될 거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내가 나 자신을 그렇게 기대하고 인내하면서 기다려주면 여러분 주님이 반드시 그렇게 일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이 베드로의 인생에는 예수님과의 만남 못지않게 또 다른 결정적인 만남이 있었어요. 자, 오늘 우리 사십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아멘. 자, 여기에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하나는 요한이죠, 요한. 이 요한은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 그죠? 또 하나는 안드레가 나옵니다. 안드레. 여러분, 우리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그 예수님에 대해서 예고편처럼 그 예수님의 사역하실 길을 미리 예비하고 준비했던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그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늘 예수님 얘기하고 예수님 증거하고 그러다 보니까 세례 요한을 따르던 제자들 가운데 나중에 예수님을 따르게 된 사람이 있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안드레예요. 안드레. 오늘 베드로를 예수님과 만나도록 소개시켜준 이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 이 안드레가 원래는 세례 요한의 제자 출신이었거든요.
누가복음 삼 장에 보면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등장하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환호하고 말씀을 능력 있게 전하고 그야말로 정말 최고의 인기를 누리는, 오늘 말로 하면 아주 셀럽이었어요. 셀럽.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에게 그런 질문을 많이 했어요. 이 유대인들은 다 구약에서 지금 로마의 압제하에 살기가 힘드니까요, 구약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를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한에게 묻는 겁니다. 혹시 선생님이 구약에 하나님이 예언하신 메시아 아닙니까? 혹시 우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선생님 아닙니까? 막 그렇게 묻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때마다 여러분, 요한이 뭐라고 하냐면 누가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죠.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세례 요한은 언제나 자신을 향한 사람들의 관심과 그 인기를 자기가 아니라 예수님에게로 돌리고 있었어요. 이처럼 세례 요한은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께 주목하도록, 말하자면 참된 신앙의 밑그림을 그려주는 그런 역할을 했던 거죠. 그리고 그 영향이 세례 요한의 제자인 안드레를 통해서 베드로에게까지 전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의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배경이 되어 주었던 두 사람을 꼽으라고 한다면 세례 요한과 안드레를 말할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이번에 그 휴가를 보내면서 이 미술관을 갔던 적이 있거든요. 뭐 저는 그림을 잘 모릅니다만은 여러분, 그림을 그릴 때요, 그 그리려고 하는 대상, 그 피사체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배경입니다. 배경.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그 종이 위에, 캔버스 위에 여백이 하나도 없이 막 그리려고 하는 사람이라든지 뭐 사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다면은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그림 볼 때 굉장히 답답할 거예요. 아마 숨쉬기도 힘들지 몰라요. 이 세례 요한은 베드로의 신앙에 있어서 그런 여백 같은 역할을 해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는 언제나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도 예수님을 소개하고 부각시키는 배경이 되어 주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세례 요한의 제자 출신인 안드레 역시도 예수님을 자기가 만나고 나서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일이 너무나 자연스러웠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에 많은 만남들이 있습니다만은 어떤 만남이 좋은 만남이냐? 여백 같은 사람과의 만남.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여러분, 그런 사람과의 만남이 우리 삶을 풍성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만나서 뭐 많은 말들을 하고 뭐 재미있게 떠들고 막 시간을 보냈는데 나중에 헤어지고 나서 보니까 남는 게 없어요. 예수님 생각이 전혀 나지 않아. 그러면은 여러분, 그 만남은요, 여러분 인생에 별로 유익된 만남이 아니에요. 저도 저의 삶을 돌아보니까요, 제 신앙의 밑그림이 되어, 밑그림이 되어 주셨던 그런 귀한 분들과의 만남이 많이 있었더라고요. 지금도 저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는 부모님의 그 신앙이 오늘 저의 영적인 배경이 되어 주었고요. 또 제가 사역하는 동안 저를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셨던 좋은 목사님들과의 만남이 있었고요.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에서도 그래요. 부족한 많은 저를 지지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좋은 장로님들, 또 좋은 성도님들, 그런 분들의 존재가 저의 사역에 있어서 좋은 밑그림이 되어 주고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런 좋은 만남, 복된 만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는 특별히 우리 교회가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일에는 예배 와서 막 말씀 듣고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막 결단도 하고 다짐도 하지만 또 우리 한 주간 세상 나가 살다 보면 얼마나 자주 흔들리고 때론 넘어지고, 여러분, 그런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럴 때마다 오늘 베드로에게 이 세례요한과 안드레가 그랬던 것처럼 누군가에게 신앙의 밑그림을 그려주고 든든한 영적 배경이 되어주는 그런 분들이 우리 교회 안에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런 신앙의 견고한 울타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곳에 나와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정말 시몬과 같이 돌멩이 같은 가치 없고 의미 없는 인생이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 때문에 베드로로 반석으로 변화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오늘도 이곳에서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기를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 여러분 믿음으로 결단하십시다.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위를 내가 걷습니다.